안녕하세요, 게임폰이에요. 자, 오늘은 다이너를 바로 20랭크로 승급시켜 보겠습니다. 잠시만, 여기 브롤볼인데? 잠시만. 여러분, 쏘리. 망했는데? 근데 태당 이거 진짜야 아니면 짭인 거야? 만약 이분이 진짜 진짜 유튜버 그 테드님이시면 진짜 좋겠다. 나중에 한번 확인해봐야지. 약간 디스한데? <clears throat> 아. 오! 진짠가 이분?
Who wants some TNT? Dynamite!
<coughs> 어우, 지렸고. 아니, 테드님이 저렇게 점수가 낮지 않은 걸로 기억하는데. 여러분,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. 저분 프로필을. 전투 기록에 가서 저희 팀에 있는 테드랑 프로필을 보면 누가 봐도 짭이죠. 그래도 너무 쉽게 지금 <laughs> 20랭크를 했는데 쇼다운 듀오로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아이, 솔로.
허헝. 너무 좋고. 지금 너무 시작이 순조로운데요? 잡았고. 쉘리 있으면 다이너 방금 목소리 뭐야. <laughs> 와, 딜이 3100이야. 니타도 거의 한 방에 지금 반핀데?
Birds are singing.
그럼 궁이 데미지가 몇인 거야? 정우형 죽을 것 같은데. 와, 저기에서 팀이 저기 숨어있노. 아, 까마귀. <laughs> 그래도 5 플러스 2점이야. 오케이. 여러분 지금 이제 막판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너로 지금 브롤볼에서 이기고 이러고 보니까 점수가 생각보다 너무 잘 올랐는데요. 다이너로 잘 안되면 엄청 많이 하고 하니까 힘들 줄 알았는데 딱 예상 적중. 프리모 프리모 죽을래 죽을래 죽을래. 딱 여기로 도망치겠죠. 오케이. 내가 엘프는 끝까지 쫓아간다. 뒤졌고 먹으면 너도 죽는 거야 8비트야. Thank you. 8비트 100% 여기 숨어있죠? <laughs> 안 봐도 비디오 오케이? 8비트 이동 속도가 느려서 저기까지 도망치지 못했을 거라고 판단이 됐어요. 뭐 뒤에 티밍이냐 설마? 티밍 깨라. 에바잖아. 아, 여기 포코 있었지 않나? 포코 있잖아, 그치? 이렇게 적이 어디 있었는지 잘 기억해놔야 돼요. 오케이. 팀 깨졌고.
포코야 좀 가라. 그렇게 맞았으면. 아, 불협화음이네. 포코 스타파가 너무 안정적으로 플레이됐어. 아, 상대 바본가 혹시 조금. 궁을 왜 줬다 날려버리네. 아, 대릴 상대로 이기는 다이너가 있다? 뿌슝빠슝뿌슝? 네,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